네, 학프 이십오 번 문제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. 원점에서 곡선 y는 이의 절대값 x제곱의 그은 두 접선에 이루는 예각의 크기를 세타라 할 때 탄젠트 세타의 값을 구해달래요. 우선 이 그래프를 먼저 그려주도록 할게요. 얘를 좀 짧게 해도 되겠다. 어차피 양수니까요. 모든 범위, 모든 실수 내에서 영 콤마 일을 지날 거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겠죠? 근데 얘를 접선을 t라고 임의로 잡아보면 여기는 이의 t제곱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t가 될 거고 음, 접선을 그렸을 때 한 번에 들어 아쉽지만 여긴 한 번에 안 되네요. 이렇게 <laughs> 있다고 치면은 우선 양수의 범위에서 계산을 해주면은 y는 이의 x제곱일 거고 y prime도 이의 x제곱일 거예요. 그래서 t점에서의 t점에서의 미분계수와 원점에서 t, 이의 t제곱의 평균 변화율이 같다. 그러니까 t가 일이다. 그래서 얘가 일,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. 그 다음에 y가 이가 되겠죠. 그래서 뭐 탄젠트 값 중 하나를 알파라고 하면 얘가 이가 되고 다른 하나를 베타라고 하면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될 거예요. 근데 여기서 두 직선이 이루는 얘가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탄젠트 세타를 구하는 공식을 중간고사 때 배웠죠. 바로 일마탄탄 탄프탄 탄 일마 일프탄탄 탄마탄 일프탄탄 탄마탄. 그래서 일프 탄탄 탄마탄인데 여기를 절대값을 씌우니까 답이 사 번이 되겠습니다.